네, 안녕하세요. 예일여고 여러분. 저는 위드제이 학원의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유쌤이라고 합니다. 네, 처음 뵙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완전히 교재가 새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컨셉 실전 독해 이번 중간고사 시험 범위의 지문 하나를 같이 풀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유닛 7의 바로 1번 지문입니다. 자, 일단 원래 유형 자체는 뭐 주장하는 바를 잡는 거기 때문에 원래 문제는 뭐 예일여고 여러분들이면은 뭐 거의 틀리지 않았을 거라 생각을 하고, 여기서 우리가 내신 대비로서 뭘 잡아낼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 교재에 있는 지문이 있죠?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이 지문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분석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타나라 뿅. 자, 오케이. 보이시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다 들어갔어요. 이 중에 시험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첫 문장 보세요. 2015년 포춘이라는 건 이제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한 잡지 이름이에요. 그래서 2015년 포춘지가 선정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들의 summit이라는 건 주로 이제 정상회담을 말하고요. 이제 뭐 회담을 합시다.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들의 회담에서 이 제니 로멘티라는 사람이 제안했는데요. 이러한 조언을 제안했습니다. 자, 그다음 땡땡이 나와 있죠. 땡땡인 요 콜론은 영어에서 equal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어떠한 조언을 제안했냐면 이런 식으로 말을 했대요. When did you ever learn the most in your life? Ever는 영어에서 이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데 기본적인 뜻이 always라 보시면 돼요. 항상, 역대, 지금까지, 앞으로 쭉 뭐 이 정도 뜻으로 보시면 돼요. 여러분의 어휘로는 뭐 ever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거의 딱 맞습니다. 그래서 강조를 그냥 살려주시면 돼요. 언제 당신은 혹은 여러분들은 가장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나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물어보고요. 자, 그 다음은 what이 무엇 말고 무슨 어떤이란 형용사로도 쓰이죠. 그리고 요 뒤에는 was 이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물어봅니다. 자, 배웠다면 그것은 바로 어떤 경험이었습니까? 자, 지금부터 어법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까요? 제가 지문에서 지금 파란색으로 여러 가지를 적어놨죠. 요 파란색이 지금 어법상의 이제 틀린 어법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which가 틀린 이유는 의문사 what과 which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What은 즉 what과 which 둘 다 어떤 무슨이란 뜻으로 쓰일 수 있는데 두 개의 차이는 what은 바로 범위가 없는 것 중에 어떤 거냐, 무슨 뭐 무슨 명사냐 이런 거고, which라는 건 항상 보자. 초딩 때 배웠던 걸 생각해 볼까요? 너는 사과와 딸기 중에 어떤 과일이 더 좋니라고 할 때 의문사는 항상 What fruit do you like? 그죠? 사과나 딸기, apple or strawberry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which는 범위가 있을 때 쓰게 되는 의문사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경험이라고 앞에서 나온 것이 없기 때문에 범위는 없기 때문에 그냥 What experience was it? 이라고 하면 되죠.
이 정도 어법은 아마 우리 이 지역에서 다른 학교에는 이 정도 세세한 어법은 묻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예일여고는 항상 어법 문제가 녹록지 않기 때문에 세부적인 것까지 잘 챙기셔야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저는 guarantee라는 것이 보장하다, 장담하다라는 뜻이고요. 저는 장담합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자, 여러분들이 you will tell me, 저에게 말할 거라고 장담하는데 it은 뭐 위에 있는 내용을 받읍시다. 당신이 이제 인생에 가장 많이 배우는 그때는 바로 when 이하의 그러한 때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 어떠한 때냐? 요 뒤에 보시면 이제 제가 생략된 걸 적어놨죠. 지금 요게 선행사의 개념이 되고요. 요 뒤에 you felt at risk, 요 문장 먼저 봅시다. 요 felt의 원형인 feel은 여러분 이제 배웠는지 모르겠지만 감각동사라는 이제 이형식 동사에 해당하는 놈이고 뒤에 at risk가 위험에 처한이라는 형용사처럼 쓰인 구조예요. 그래서 전체 구조가 당신이 위험에 처했다고 느꼈다라는 문장이 돼요. 즉 빠진 게 없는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시간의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되었다라고 추론이 가능해요. 그래서 수식하는 구조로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다시 해석을 해볼게요. 저는 장담하는데 여러분들 혹은 당신이 말할 거라고 저에게 바로 이것도 that이 생략됐어. 접속사 that이. 뭐라고? 그건 바로 당신이 위험에 처했던 그러한 때라고 말할 거라고 전 장담합니다. 그래서 뭐 정리를 해보자면 인생에 있어서 가장 많은 걸 배운 것은 바로 당신이 뭔가 위기가 닥쳤을 때 그때 가장 많은 걸 배웠을 것이다. 뭐라고 정리할 수 있네요. 그 다음 봅시다. 그래서 여기 지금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됐다는 문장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어법은 바로 which가 되면 틀렸다. which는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봤더니 너가 위험에 처했다고 느껴졌었다 라는 빠진 것이 없는 이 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n이 오는 것으로 봐야 된다. 이 자리 which는 틀리다. 그 다음에요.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리더가 되는 것이 키워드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문제를 볼 때 보기에 있는 요지 중에서 리더라는 단어가 키워드로 들어가 줘야 되고요. To become은 to부정사로 뭐뭐 되기 위해 정도로 하시면 되고, 자, 이처럼 to 동사원형이 와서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할 때 동의어 두 개가 더 있죠. 요거 말고 챙기셔야 돼요. 바로 여러분 이미 알겠지만 in order to 동사원형이 있고요. 또 똑같은 게 요거는 잘 모르더라고요. So as to 동사원형 셋 다 똑같다. 요 정도는 우리가 정리해 둡시다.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당신은 보세요. 이게 왜 주제가 되냐면 have to라는 게 들어가죠. have to는 이제 거의 뭐와 필적합니까? must라는 조동사와 거의 필적하기 때문에 지문에 요지가 들어간다. 그래서 이 지문의 요지로 봐도 된다. 그 다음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요. 제가 지금 형광펜으로 곳곳에 칠을 해놨죠. 요 out of라는 거, 요 놈하고 우리 미리 볼까요? 밑에 beyond라는 놈하고 그 밑에 그리고 at이라는 전치사와 그 뒤에 마지막에 outside라는 전치사가 각각 등장합니다.
전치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기억하시고 그 느낌을 기억하시고 그림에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에 맞게끔 전치사 짝꿍을 넣을 줄 알아야 돼요. 일단 첫 번째, out of라는 건 여러분 어떤 그림이냐면요. 자, 여기 상자가 있죠? 자, 상자가 있고 상자가 열려 있어요. 자, 그림을 좀 잘 못 그려요. 여기서 밖으로 튀어나가는 개념이 바로 out of입니다. 뭐뭐로부터. 그러니까 해석은 뭐냐면 out of 해석은 뭐뭐로부터 라고 하셔도 되는데 여기 이제 머릿속에 뭘 추가시켜야 되냐면 밖으로라는 개념이 추가된다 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돼요. 해석을 해봅시다 이제. 자, 더 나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스텝, 뭔가 발걸음을 해야만 되는데 어디 밖으로? 당신의 comfort라는 거 이제 뭐 안락함, 편안함, comfort zone이라는 건 영역 지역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원래 익숙한 곳으로부터 하시면 돼요. 당신이 원래 익숙하던 편안한 지역으로부터 플러스 밖으로 발걸음을 내디뎌야만 됩니다. 한 단계 더 앞으로 나아가라 이런 얘기죠. 자, 그리고 당신은 또 해야만 되는데 challenge라는 게 이제 여러분 이제 명사로 뭐 도전이라는 뜻도 있고 그런 뜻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challenge의 뜻은 뭔가 어려운 점, 난제라는 뜻을 일반적으로 기억합시다. 그래서 동사로 어디에 정면 도전하다는 뜻도 있고 어디에 이의를 제기하다는 뜻도 있어요. 여기선 전부 다 그 뜻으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은 이의를 제기해야만 되는데 convention이라는 명사는 뭐 관례, 관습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관례적인이라는 얘기는 기존이라는 뜻입니다. 기존의 방식에 이의를 제기해야만 되고요. 그 다음 of가 나오죠? Of는 이것도 여러분 의외로 잘 모르더라고. Of는 항상 우리가 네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이 가능해요. 여러분이 이제 많이 알고 있는 건 뭐뭐의 소유를 나타내는, 두 번째 뭐뭐에 대해 about과 비슷한 뜻이 있고, 세 번째 범위를 나타낼 때 뭐뭐 중에라는 뜻이 있고, 지금 네 번째가 지금 이 역할이거든요. 이것도 은근 많이 쓰입니다. A of B가 나왔을 때 A, B가 똑같다는 동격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즉 정도로 해석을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동격을 기억하면서 이 문장을 다시 해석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기존의 방식의 이의를 제기해야만 됩니다. 기존의 방식이란 즉 이렇게 돼요. 바로 doing things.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기존의 방식의 이의를 제기해야 됩니다. 동격의 of고, 그리고 요 정도 어법은 이제 뭐 우리 예일여고 학생들이라면 그냥 알 수가 있죠. Of는 전치사다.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오는 것이 맞다. 그런데 동사가 어쩌다 보니 오게 되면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 동명사로 반드시 표시를 해줘야 된다. 따라서 동사 원형 do는 절대로 올 수가 없다. 예외적인 상황도 없다. 자, 다시 해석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이 일을 제기해야만 돼요. 기존의 방식에 여러 가지를 하는 기존의 방식의 이 일을 제기해야만 하고, 자, 그 다음 잘 보세요.
And가 나옴으로써 이제 병렬 구조 문제를 낼 수가 있는데 search for가 맞냐, searching for가 맞냐는데 여기서 일단 원래 문장을 보시면 you have to가 생략된 개념으로 보세요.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지금 말하는 의도는 그리고 당신은 찾아야만 합니다. 기회들을. 이 기회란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땐 이렇게 하시면 되죠. 뭐뭐 할, 뭐뭐 하는, 뭐뭐 하기 위한, 뭐뭐 하고자 하는. innovate, 혁신하다는 뜻이에요. 혁신하고자 하는 기회를 찾아야만 합니다가 돼야 스스로에 대한 도전을 해야 된다라는 요지가 맞아 떨어지죠. 이걸 만약에 지금처럼 제가 적어놓은 것처럼 searching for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뭐의 짝꿍이 돼요, 지금? doing의 짝꿍이 됨으로써 해석이 어떻게 돼요? 혁신해야 할, 혁신하고자 하는 기회를 탐색하고 찾는 그 기존의 방식에다가 이 일을 재개해야 된다가 되기 때문에 그 혁신을 하지 말아라는 뉘앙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지와 맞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동사 원형 search for로 보는 것이 더 잘 어울린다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병렬 구조 문제는요. 주로 이제 and 앞에 and, but, or 등이 존재하는 병렬 구조 문제는 흔히 말해서 짝꿍을 찾아라라는 것이고 짝꿍을 찾으려면 우리가 반드시 해석을 하게 되죠. 해석을. 해석을 해보고 해석상 자연스러운 게 무엇이냐라는 걸 잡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병렬 구조는 해석의 문제다. 이걸 못 풀면 이거 국어가 좀 약간 딸린 거다. 그래서 국어를 이것도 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 봅시다. 이 또 예일여고이기 때문에 제가 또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바로 어휘입니다. 어휘. 지금 exercise가 동사로 이제 여러분 운동하다 말고 발휘하다, 행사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요게 지금 동명사 주어거든요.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로 쓰였고 이게 예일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발휘하다라는 동사 요거 말고 다른 걸 두 개를 추가로 좀 알고 계셔야 된다고요. 바로 뭐냐면 이거 압니까 여러분? wield라는 동사가 있어요. 발휘하다, 휘두르다, 행사하다라는 뜻이에요. 힘이나 영향력 등을. 하나가 더 있어요. exert라는 동사가 있어요. 여기 이제 ing를 각각 붙이면 이제 exercising과 똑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예일여고 여러분들은 이 정도 단어 동의어는 알고 계셔야 돼요. 단어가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이. 자, 그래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은 그다음 not only 우리가 뭐 중딩 때 많이 했죠. Not only A but also B가 있는데 그 두 개는 또 마찬가지로 병렬 구조를 이루는데 주어가 똑같이 exercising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유치한 어법 문제를 만들어 보자면 requires가 됐죠? 동명사 주어 얘도 s가 붙어야 된다. S가 안 붙으면 틀린다. 뭐 이 정도 유치한 문제를 만들어낼 수 있고 추가로 배울 수 있는 건 not only A but also B의 요거 말고 또 다른 동의어들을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Only 말고 되는 건 뭐가 있냐면 이제 고3 때 EBS 교재에 이제 이런 것들이 막 등장을 막 하거든요. Only 말고 요걸 써도 돼요. 여러분이 아는 just 쓰셔도 똑같고 그리고 또 merely라는 걸 또 써도 똑같아요. 그리고 하나 더 하자면 simply 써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not merely A 해도 똑같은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뒤에서 중요한 건 also 있죠? also는 아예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안 써도 된다면 안 써도. 그럼 이제 이걸 완전히 변형된 형태에서 not merely A but B라고 나와도 이게 A뿐만 아니라 B도라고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 눈을 좀 기르시고 자, 해석을 해봅시다. 아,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은 require, 요구할 뿐만 아니라, 그 다음 보세요. 우리가 흔히 이제 오형식 문장이라고 했는데 일단 간단히 설명드리면 앞에 동사가 나왔죠? 그죠? 그리고 뒤에 challenge가 아까 위에서 나왔듯이 뭐뭐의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동사 뜻이 있죠? 문장 하나의 동사는 하나죠? 그죠? 그러면 이거 만약에 challenge란 동사 원형을 썼다면 문법상 맞지가 않죠? 문장 하나의 동사가 두 개가 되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이걸 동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동사의 형태를 뭔가 바꿔줘야 됩니다. 바꿔줄 때 require라는 놈의 이 동사의 성질은 뭐냐면 당신이 혹은 여러분들이 조직의 현재 상태에 이의를 제기할 거를 요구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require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앞으로 뭐 할 거를 요구한다는 얘기로, 즉 뒤에는 미래의 의미가 오는 것이 잘 어울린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영어에서 to부정사는 미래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to challenge가 맞고 지금처럼 동사가 나와서 뒤에 동사가 또 반복될 때 거의 상당수의 동사는 to부정사가 일단 많습니다. 그 다른 외에 뭐 ing나 동사 원형 같은 건 이제 뭐 다음에 또 지문을 살펴보면서 하기로 하고 일단 여기서 그래서 to challenge가 맞다. challenging이 되면 어법상 오답이 된다. 이걸 은근 잘 몰라요. 이걸 좀 기억하시고. 자, 이 문장이 풀이가 길어지네요. 자, 다시 이제 제대로 해석해 봅시다. 아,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은 요구할 뿐만 아니라 당신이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조직의 현재 상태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요구할 뿐만 아니라 또 B로 가자. 자, 또 요구하는데 당신이 마찬가지로 to부정사죠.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당신의 internal이란 단어는 in이 들어갔으므로 당연히 안쪽과 관련 있죠. 내부이란 뜻이고 반대말은 당연히 뭘까요, 여러분? 뭐 이렇게 하면 되죠. EX가 out이기 때문에, 그래서 out이기 때문에 external이란 단어를 쓰면 반대말이 돼요. 내부의 현재 상태에 이의를 제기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그럼 보세요. 어휘 흐름으로 잠깐 가볼까요? 지금 여기 internal 대신 external이라고 쓰면 흐름상 어색하죠. 왜냐면 not only A 부분에 이미 외부적인 요소인 조직의 현재 상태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뿐만 아니라 그 뒤에는 내부적인 현재 상태가 들어가야 짝꿍이 맞잖아요. 그래서 흐름상 external이 아니라 internal이 맞다까지도 우리는 챙겨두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도 이 일을 제기해야 됩니다. 여기서 셀프가 붙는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얘랑 가장 가까운 동사를 보시고 challenge를 누가 해요? 여러분이 하죠? Challenge 당하는 건 누구예요? 여러분이죠? 행하는 놈과 당하는 놈이 똑같을 때 영어는 항상 셀프라는 걸 붙여서 재귀대명사라는 걸 만들어준다. 그래서 you는 틀립니다. 자, 여러분들은 위험을 무릅써야만 돼요. 자, 보자. 또 이제 여기 지금 첫 번째 전치사 우리가 out of 했고요. 두 번째 전치사 지금 beyond가 나와요. Beyond는 뭐뭇을 초월하여 뛰어넘어라는 뜻이에요. 뭘 초월해서요? Boundary 이제 뭐 경계선, 그래서 한계라는 뜻이고요. 경계를 뛰어넘어서 위험을 무릅써야 돼요. 뭐의 경계입니까? 여러분의 현재의 경험의 한계, 경계, 한계를 뛰어넘어서 위험을 무릅써야 되고요. 그리고 뒤에 똑같은 구조로 병렬 구조로 you have to가 또 생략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영역, 영토를 탐구해야만 됩니다. 뭐 여기서 추상적인 의미로 영역이 맞겠죠. 여기 요 단어 좀만 살펴보시면 여기 terra라는 단어에서 온 거고 terra는 이제 earth를 말해요. 지구 혹은 땅을 말합니다. 그래서 물리적 개념으로 영토가 되고 추상적 개념으로는 이제 영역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다음 those는 이제 뭐 앞에 있는 뭐 그 여러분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그 한계를 넘어선 그 곳 지점하고 그다음에 탐구하게 되는 새로운 영역 정도로 보시면 되고, 자, 그러한 것이 그다음 봅시다. The place라는 선행사가 나왔다는 거, 장소라는 거. 따라서 where이 쓰였는데 장소기 때문에 where이 무조건 되는 것이 아니라 관계부사 where로 뒷문장이 완전해야 되잖아요. 완전한지를 확인하셔야 돼. 그래서 완전한 걸 확인하고 위치가 틀렸다는 결론이 나와줘야 돼요. 자, 그러한 것이 그러한 장소인데 어떠한 장소? There are는 항상 주어가 뒤에 있어요. Opportunities 복수기 때문에 is는 틀리죠. 자, 그러한 기회들이 있는 바로 그 장소인데 향상할 기회, 지금 뒤에 죄다 to가 생략돼서 and to 생략돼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얘를 꾸밉니다. 향상할 기회, 혁신할 기회, 이게 동사도 돼요. 실험할 기회와 성장할 기회가 있는 바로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한계를 뛰어넘어야 혁신과 발전이 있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 봅시다. 자, 성장이라는 건 항상 at the edges, 가장자리에 있습니다라고 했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전치사 보세요. At이라는 걸 썼고 in을 쓰면 틀리는데 여러분 이게 전치사를 여러분 자꾸 마음대로 쓰는 경향이 있죠. At과 in은 완벽히 달라요. At은 하나의 정해진 이 점을 말합니다. 점. 점. 그래서 가장자리라는 거는 그 가장자리 그 위치를 말하기 때문에 찝어준 점의 개념으로 at이 쓰인 거예요. At. 그죠? In은 뭐냐면 in은 뭐 교실 안에, 상자 안에라는 in은 3차원의 공간을 말해요. 가장자리라는 건 지금 3차원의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at으로 받아주셔야 되고, 그래서 at이라는 거는 하나의 점이거나 점끼리 이은 선의 개념입니다. 이 경우 이제 뭐 가장자리이기 때문에 선의 개념에 좀 더 가깝겠죠. 그죠?
자, 그래서 at을 꼭 쓰셔야 되고 성장은 항상 가장자리에 있어요 하고 이 콤마로서 동격을 나타낼 수 있죠. 그 가장자리를 함은 바로 바깥인데 마지막 전치사입니다. 뭐뭐 바깥. 아까 위에 beyond를 조금 바꿨을 뿐이에요. 그 한계의 바로 바깥을 말하는데 그 한계란 것은 하고 자, 이 마지막 문제 잘 봅시다. 요걸 잘 이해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 지금 where 자리에 제가 what이 틀렸다고 해놨는데 what이 틀린 이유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어떠한 한계냐? of 이러한 한계인데 요 뒤에를 조금 보시면 일단 you are가 있죠. 그럼 당신이 혹은 당신들이 있다라는 개념으로 얘는 이 자체가 완전한 문장이에요. 당신이 있습니다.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에요. 얘는 부사로 들어갔고 그래서 당신이 바로 지금 있는 하고 앞에 있는 걸 수식해요. 근데 관계부사 where 앞에 선행사가 없죠? 선행사가 일반적인 장소의 개념이나 어떠한 지점의 개념일 때는 굳이 안 써도 합니다. 그래서 생략을 한 거예요. 이제 우리 넣어서 해석을 하자. 당신들이 혹은 여러분이 바로 지금 있는 바로 그 장소, 그 지점의 한계 바로 바깥인 그 가장자리에 성장이란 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지금 여기까지 노력했는데 거기서 조금만 더 나가면 너는 성장하게 된다. 그러니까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어라. 진정한 리더라면 그렇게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지문이에요. 자, 그래서 what이 틀린 이유를 잡아볼까요? 상당히 헷갈리죠. 왜냐면 얼핏 봤을 때 앞에 선행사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선행사 없는 것 같고 관계대명사 와서 뒷문장에 뭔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어야 되죠? 그래서 뒤에 뭔가 you are right now 아 뒤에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없어 보이죠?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기 때문에 what 같지만 실상은 알고 보면 너는 있다라는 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고 앞에는 선행사가 생략된 개념이므로 관계부사 where로 잡아줘야 된다. what은 안 된다. 이게 상당히 헷갈리니까 다시 한번 잘 따져보시고 기억을 하세요. 이 어법은 항상 여러분들이 단순히 외워서 가시면 안 돼요. 원리를 파악하시고 지금처럼 제가 적어드린 파란색에 대해서 이게 왜 틀린지에 대한 설명이 스스로가 돼야 합니다. 그러면 어법은 틀리지 않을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유닛 7의 1번을 한번 살펴봤고요. 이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2번, 3번, 4번 가면서 하나하나 지문을 지금처럼 뜯어서 분석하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